세로로 난 길을 걷는다. 숲속의 새들도 조용히 지나간 아침들을 고요히 지키고 있는 숲속의 작은 숨소리. 뜨거운 여름을 이겨내고 시원한 바람을 일으키며 발밑으로 사그락 사그락 낙엽이 바람소리에 맞춰 춤을 춘다. 바쁘게 흐르는 도시의 시간을 잠재워줄 푸르른 세상의 이야기가 복잡했던 머릿속을 가뿐하게 정리해주네. 타인에게 의지하는 마음을 비우면 세상은 복잡하고 힘든 실타래를 가볍게 풀어주는데 왜 도시에서는 실천이 어려운가? 왜 미련을 못 버리는가? 사람을 좋아하는 것도 병이라 내가 생각하는 만큼 당신도 나를 생각해야 된다는 속 좁은 욕심으로 나는 늘 나를 힘들게 한다. 조건 없이 주고 받지는 말 것을, 마음의 자유를 누리기를, 늘 부족한 나에게 여유로워지길. 나는 삼나무 가득한 숲속에 들어와 있으니 다 알겠다. 다 깨우치겠다. 설사 내일 또 잊어버린다 해도 나는 지금은 세로로 난 길 위에서 사그락사그락 낙엽을 밟으며 즐기고 있다.